네, 오늘 소개할 영상은요, 자갈입니다. 자갈. 제가 자갈할 때마다 가장 그 말을 많이 합니다. 자연이 준 정말 선물입니다. 자갈은 자연이 준 선물이고요. 그리고 자갈할 때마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 않습니까? 백자갈은 실내에만 쓰세요. 그 다음에 백자갈 대용으로 그레이 자갈은 흑자갈이랑 백자갈 사이에 쓰면 너무 좋습니다. 그레이 자갈은 다 어울려요. 그래서 그레이 자갈을 쓰세요 하는데, 이게 백자갈은 변색이 옵니다. 오늘 그 변색이 오고 있는 곳이 있어서 제가 그거를 가까이 찍어 드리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자갈은 왜 신이 준 선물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냐면요, 회원님 20kg에 요거 같은 경우 이만큼입니다. 이게 20kg짜리예요. 아이고, 20kg에 뭐 8,800원, 톤 단위로 가면 또 떨어지죠 많이. 요 금액이 한다는 거는 이게 한 1,000개, 2,000개, 2,000개 들어있을걸요, 하나에. 이렇게 싸게 구할 수 있는 자갈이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사실. 일본이나 미국이나 캐나다만 가도 요 20kg 한 포면 한 14만원, 15만원 해야 될 겁니다. 대한민국이 정말 자연이 준 혜택을 고스란히 받고 있는 나라예요. 천연자재 쓰기에 너무 좋은 나라입니다. 오늘 영상 잡은 가장 큰 이유가 이겁니다. 비가 한참 왔다가 가서도 그렇고, 형님 요건 그레이 자갈이에요. 밖에는 그레이 자갈 쓰세요. 그레이 자갈이고 요거는 백자갈입니다. 같은 시간에 깔아 놓은 거예요. 저희가 그냥 테스트 하느냐고. 요게 백자갈인데 보면 보세요. 이렇게 색이 이렇게 변색이 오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백자갈을 안에 깎으라고 하나, 그레이 자갈은요, 그레이 자갈도 일부 오긴 옵니다. 근데 백자갈이랑 요걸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알 수가 있어요. 백자갈은요, 요 자갈은 물을 뻐금었다 뱉는 능력이 아주 많습니다. 그걸 흡수율이라고 해요. 돌 쪽에서는 흡수율이 아주 높은 돌이에요. 그레이는 조금 덜한데 뭐 가장 큰 거는 사실은 때가 더 타고 안 타고의 차이입니다. 백자갈은 때가 타면 금방 표시가 나요. 지저분하지요. 이게 한 1년 반 된 것 같아요. 저희가 깔아 놓은 지가. 회원님들 시골에는요, 여긴 그래도 물이 좀 빠지잖아요. 시골에는 6, 7개월만 깔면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더 가까이 찍어 드릴게요. 요렇게 바뀔 수 있어요, 시골에는. 자, 요 보세요. 백자갈, 여기 같은 날짜 날에 깔은 거예요, 저희가. 요건 백자갈. 여기로 고스란히 와서 요건 그레이 자갈입니다. 그레이 자갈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지요.
회원님, 그리고 그레이 자갈도 변색이 와요. 안 오는 게 아닙니다. 모든 천연자재는 탈변색이 옵니다. 근데 요게 지금 같은 날 깐 거 잘 보세요. 요거하고 쭉 와서 요거하고 여기하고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제가 백자갈은 안에 밖에 깔지 마세요 하고 부탁을 그렇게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요, 이렇게 멀리 보면 그레이 자갈이 훨씬 예쁩니다. 요 백자갈인데 이거는 취향이라서 제가 좀 그렇긴 하지만 흑자갈이랑 그레이 자갈이랑 사이쯤 돼서 밖에는 꼭 요걸 깔으십사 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 더 고급스럽습니다. 깔아 놓으면은. 실내는 백자갈이 예뻐요. 또 베란다나 화분 위에 이런 데들은. 그렇게 해서 구분을 해 놓고요. 요게 이제 20kg라는 겁니다. 요게 20kg. 그리고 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1톤 단위입니다. 이게 한 1톤씩이에요. 한 팔레트가. 왜 요걸 설명을 드리냐면은 1톤당으로 사시면 구매가 가격이 많이 떨어져요. 그리고 요거는요, 대신 택배로 가능합니다. 1톤 화물차로, 여긴 평택항인데 1톤 화물차로 뭐 부산 이쪽 가려면 근 3, 4, 2, 3, 30만원 전후도 할 거예요. 근데 대신 택배로 가면 전국이 99,000원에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신 택배에 이용할 수 있는 무게만큼 딱 됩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 요게 이제 팔레트예요. 요 한 팔레트가 1톤이고 1톤으로 가시면 금액도 싸질 뿐더러 전국에 저희가 배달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화물차로 가면은 비쌉니다. 그 금액이 안 돼요. 뭐 강원도 이런 데 먼 데는. 그래서 1톤 단위 택배를 만들어진 거예요. 1톤 단위로 구매하시면 앞뒷집이 합쳐서 1톤 단위로 구매하시면 20, 30%가 할인이 돼요. 할인이 많이 됩니다. 그럼 회사로 전화하시면 돼요. 전화번호는 밑에 넣어 놓겠습니다. 네, 이것도 대신 택배라는 곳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택배로 갈 수 있는 제품이고, 원래는 이렇게 한 팔레트인데 택배로 갈 수 있게 이렇게 또 만들었어요. 반 팔레트로. 어려운 일을 합니다, 요즘. 네, 이것도 택배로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디딤석인데 맷돌 디딤석이지요. 요것도 이렇게 한 팔레트씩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레이가 토요일날 다 팔렸나 봅니다. 요 맷돌도 한 팔레트로 갈 수가 있어요. 한 팔레트가 32개 들어 있습니다. 요게. 그러니까 32개는 대신이란 택배로 전국에 이용할 수 있어요. 이거를 제가 다음에 만드는 게 계속 있어서 한번 특집으로 다뤄 드릴게요. 입니다.
팔레트 상태를 보여드리면 이게 레드 자갈입니다. 요거 레드 자갈이고요. 요거는 저희가 색깔을 섞어오는 오색 자갈입니다. 요건 오색 자갈이고, 제가 사랑에 빠져 있는 강자갈. 강자갈 소자입니다. 작은 거. 그리고 이거 구분하셔서 잘 발줄 주셔야 돼요. 요건 강자갈 대자입니다. 거의 주먹만 해요. 그 강자갈 요 큰 거하고 작은 거 두 종류가 있으니까 그걸 꼭 구분을 하셔서 저희한테 말씀을 해 주셔야 돼요. 이번에는요, 요 자갈이 저희 매장에 오시면 여기다 이렇게 놔놨거든요. 이게 딱 10kg 양입니다. 이걸 가져가시면 안 돼요. 여기서 이거 10kg를 재서 갖다 놓은 거라서 요게 이제 말라 있는 상태예요. 마른 거랑 젖은 거랑 구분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자, 처음부터 이 오색 자갈입니다. 이건 마른 상태가 요거고요. 높이도 똑같이 한 50cm에서 할게요. 이제 젖으면 요 색깔이 이렇게 옵니다. 돌 색깔이 이쁘지요. 그리고 요거는 강자갈 아까 얘기한 대자입니다. 물을 묻히면 이렇게 자갈 색깔로 옵니다. 요거는 소자. 보세요. 이쁘지요. 제가 강자갈이 너무 예뻐서 예쁘지 않습니까? 대신 이거는 물이 젖은 상태, 안 젖은 상태 고려하셔서 디자인을 하셔야 돼요. 요거는 저희가 있는 송이자갈입니다. 요거는 레드고, 요거는 뭐 색이 그렇게 많이 변화는 없지만 얘는 가벼운데 화단 위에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는 레드 자갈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자갈은 물 묻었을 때랑 안 묻었을 때랑 이런 차이 때문에 또 은은한 거거든요. 저희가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요거는 그레이 자갈, 요건 화이트. 실내에선 요걸 쓰시고요. 네, 똑같고 요거는 또 실외 물 묻으면 색이 또 다 은은히 그레이 색깔로 옵니다. 요렇게. 요 두 개가 해서 난 흑색을 쓸 거야 그러면 아까 설명 안 드렸지만 이게 물 묻히면 요렇게 물 묻으면 색이 완전히 틀린데 물 안 묻으면 비슷은 해요. 근데 단점은 또 뭐냐면 돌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쁘지가 않습니다. 자갈 모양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어지간하면 그레이 자갈로 다 쓰라는 거예요. 요 그레이 자갈하고요, 요 강자갈하고 요 오색 자갈하고 이거는 시중에 다른 데서 구하시기 힘들어요. 그리고 요 송이 자갈 너무 많이 쓰는 자갈. 잠시 물을 묻히면서 해야 설명이 될 것 같아 설명드렸어요. 네, 회원님, 제가 <laughs> 요즘 풍란에 빠져 있거든요. 이거 보세요. 풍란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이렇게 <laughs> 이거는 <laughs> 풍란이 저희 있는 돌에다가 다 붙여보고 있습니다. 어느 거에 좀 잘 붙는지. 이거는 다음 주나 이번 주 말 영상에 풍란 찍은 게 있어요. 이걸 싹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실내에서 보여드렸습니다. 20kg에 요거 같은 경우 이만큼입니다. 이게 20kg짜리예요. 아이고, 20kg에 뭐 8,800원, 톤 단위로 가면 또 떨어지죠, 많이. 요 금액이 한다는 거는 이게 한 1,000개, 2,000입니다. 알갱이 하나에. 이렇게 싸게 구할 수 있는 자갈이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사실. 일본이나 미국이나 캐나다만 가도 요 20kg 한 포면 한 14만원, 15만원 해야 될 겁니다. 대한민국이 정말 자연이 준 혜택을 고스란히 받고 있는 나라예요. 천연자재 쓰기에 너무 좋은 나라입니다. 이유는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간단하지요. 저희같이 수입하는 회사들이 많다 보니까 그럽니다. 경쟁이 치열하고 생산지가 가깝고, 베트남에서, 중국에서, 인도네시아에서 얼마나 가깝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 같고, 오늘은 자갈을 하실 때 정말 제가 그렇게 저번 주에도 몇 분이 오셔서 한탄을 하셔서 그래요. 백자갈은요, 성향상 똑같습니다. 물을 안 왔다 버겁는 능력이 조금 많아요. 그리고 하얘니까 때가 타도 금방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백자갈은 실내 인테리어용으로 쓸 때 많이 쓰이고, 실외에는 저는 쓰고 싶으면 쓰세요 이런 말도 하는데 그냥 쓰지 말라고 권하고 싶어요. 자꾸 물이 잘 흐르는 곳, 물이 안 고이고 잘 빠지는 곳엔 써도 됩니다. 근데 거기에도 여름 봄 되면 송화가루 있잖아요. 이런 나무 그 꽃가루 같은 게 많이 부는 지역에서는 또 변색이 와요. 그래서 백자갈은 안 해 쓰시란 얘기를 하는 거고, 오늘 자갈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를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자, 이게 자갈 20kg 한 포입니다. 요렇게 제 손으로 하면 요렇게 해요. 저희가 이제 10kg, 20kg 단위 주문인데 10kg를 많이 하면 20kg 요걸 한 포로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죠. 요게 백자갈이고 요게 그레이 자갈입니다. 오늘 자갈 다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오늘 제가 영상을 잡은 이유가 딱 요거예요, 회원님. 여기가 딱 요거 보면 바로 표시날 것 같아서. 네, 이제 이해되셨지요? 화이트는 절대 밖에서는 시공하지 마시고 실내 인테리어로 쓰시고, 화이트랑 그레이 자갈입니다. 네, 이게 강자갈 소자입니다. 요 강자갈 소자 이렇게 시공해 놓은 거고요. 이쁘지 않습니까? 제가 아주 푹 빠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강자갈 중자예요. 두 종류예요. 주문할 때 잘 하시고, 요게 강자갈입니다. 이렇게 강자갈들은 대부분의 여러 가지랑 잘 어울려요. 뭐 성향이 다 틀리지만 바위솔은 나중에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
송이자갈 레드입니다. 요거는 화이트. 이렇게 물이 잘 빠지는 곳에서는 나름 색이 변색이 덜합니다. 그 다음에 요게 그레이 자갈이고요. 강추입니다, 그레이 자갈은. 그 다음에 송이자갈 블랙입니다. 송이자갈은 이렇게 까는 것보다 나무 주위에 뿌려 놓는다든지 화분 같은 데 쓴다든지 이러면 예쁩니다. 오늘 자갈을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렸어요. 나중에는 더 세분화 시켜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아버님 건강하시고 항상 사랑합니다.